저희 착한형 오토바이에서 판매되는 모든 바이크들은 사용검사 완료 후 판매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등록을 나중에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순정부속도 함께 챙겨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또한 튜닝 바이크 처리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로 문의주세요. 안전하고 신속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착한형 홍군입니다. 오늘 또 굉장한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할리데이비슨의 트라이글라이드 울트라 클래식 모델입니다. 2024년식이고 주행거리가 70km 밖에 되지 않는 완전 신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관리 상태와 모든 게 다 신차급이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바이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차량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네, 트라이글라이드의 가장 멋진 부분이 바로 이 엉덩이 부분이죠. 마치 뒤에서 봤을 때는 자동차, 약간 클래식 그런 자동차를 연상케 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빵이 정말 묵직한 게 너무나도 멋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트렁크가 수납함이 있습니다. 짐을 실을 수 있는 트렁크까지 안에 굉장히 넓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이게 열고 닫는 이 느낌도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눌렀을 때 이런 느낌 상당히 고급스럽고, 뒤에 이제 top box 같은 경우는 기존과 동일한 그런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기존에 들어와 있던 그런 그 기성품하고 그리고 C택 충전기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옆으로 와서 보시면은 이 어마어마하게 큰 자동차 같은 휠, 그리고 이 휀다와 이 퍼포먼스가 굉장합니다. 자, 조수석에는 보시면 이렇게 또 팔걸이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뒤에 앉은 분께서는 정말 상당히 리무진 같은 그런 승차감을 느끼면서 바람을 맞으며 주행을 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좌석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엔진 가드가 사실 필요 없죠. 이 바이크는 넘어지는 일이 없기 때문에 엔진 가드가 필요 없지만 무릎 페어링을 위해서 이렇게 장착이 돼서 나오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가 발에 있는데 연장 키트로 해서 손으로도 당길 수 있도록 이렇게 사이드 브레이크가 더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파츠로 여기 컵 홀더와 그리고 여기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무선 충전 거치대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시트 포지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앉았을 때 포지션, 너무 훌륭합니다. 이거는 키가 작으신 분들, 바닥에 지면에 발을 닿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편하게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훌륭한 그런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죠. 자, 핸들에 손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의 포지션이 진행이 되겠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행거리 62km입니다. 아까 제가 70km라고 말씀드렸는데 62km. 한 차주분께서 차량 내리자마자 보관만 하다가 그냥 넘긴 그런 아주 신차 같은 이런 정말 귀한 매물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3, 2, 1, GO!
네, 사운드 훌륭합니다. 그냥 신차와 동일한 수준의 그런 엔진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24년식 그리고 주행거리가 60km입니다. 신차와 동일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소모품 상태 신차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넘어진 적이 없는 차량이라 하자도 찾아볼 수가 없겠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트라이글라이드 울트라 모델입니다. 2024년식이고 주행거리가 60km입니다. 100km가 채 되지 않는 그런 키로수라고 볼 수가 있고, 저희 차량 지금 현재 신차가가 블랙 색상 7,700만 원입니다. 이 차량 신차와 동일한 수준이죠. 이 차량의 판매가는 5,800만 원입니다. 정말 신차 구매할 예정인 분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트라이글라이드 울트라 모델 생각 중이시라면, 신차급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차량 한 번쯤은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도 됩니다.